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아, 오늘 본문은 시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은 시를 모아놓은 성경책이죠. 그러니까 시집과 같은 성경책이에요. 시편은 총 백오십 개의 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일 편과 이 편은 어, 이 시편의 서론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제 시편의 본편들은 이제 삼, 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볼 본문이 시편 칠십삼 편입니다. 아마 제일 중, 중간에 있는 시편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시편을 크게 두 시로 나눈다면 하나는 탄식시, 그리고 또 하나는 찬양시입니다. 이 탄식시는 말 그대로 탄식하는 시예요. 우리 시편 삼 편 일 절 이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내게는 적들이 어찌 이리 많습니까? 나를 거스르고 맞서는 사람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두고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얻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아멘. 그냥 읽기만 해도 탄식이 나오죠. 내게는 적들이 어찌 이리 많습니까? 나를 거스리고 나에게 맞서는 사람이 왜 이리 많습니까? 주님. 이러면서 그냥 이 시는 탄식이 저절로 나오게 하는 탄식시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 탄식시가 칠십이 편까지 나오고 칠십삼 편의 도입부에도 중간까지도 탄식의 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칠십삼 편의 중간이 지나기 시작하면 찬양시가 나오는데, 찬양시는 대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우리 시편 백오십 편 일 절부터 육 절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리치며 춤추며 찬양하며 현악과 수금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이 시를 읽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 찬양이 이 저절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인 칠십삼 편의 이 시에는 탄식시도 들어가 있고 찬양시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탄식시와 찬양시를 잇는 이 중간에 있는 시입니다. 다시 말해 이 시인이 시를 썼을 때는 탄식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탄식으로 시를 쓰다가 이 시가 무엇으로 마무리됐다는 겁니까? 찬양으로 마무리된 시라는 거예요. 이 시를 누가 썼나 보았더니 아삽이라는 사람이 썼습니다. 이 아삽이라는 사람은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에 찬양을 인도하던 사람, 지금으로 말하면 찬양 인도자 또는 성가대 대장 같은 직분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하고 성가대를 지휘하고 이렇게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살면서 보니까 악한 놈들이 너무 많아. 근데 이 악하고 나쁜 놈들을 보니까 이 악하고 나쁜 사람들이 더 잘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탄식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렇게 나쁜 놈들이 더 잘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저렇게 악한 사람이 왜 형통한 겁니까? 라고 하나님께 탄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시편 칠십삼 편 일 절부터 삼 절을 개역 개정으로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 정결한 사람에게 선을 행하시는 분임을 알고 있는 거죠. 근데 보니까 나쁜 놈을 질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질투한다는 거는 뭐예요? 부럽단 얘기 아니에요. 부럽단 얘기예요. 아유, 저 부러워. 나도 저랬으면 좋겠다. 그리고 질투를 하는 거예요. 나쁜 놈들이 잘 되고 형통하는 것을 보니까 이 아삽도 자기도 모르게 아, 그 나쁜 놈들이 부럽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악인이 형통하는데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화가 나는데 나도 모르게 질투가 나기 시작하면서 나도 그 나쁜 놈들이 하는 것처럼 잘 살고 싶고 형통하고 싶고 그래서 거의 넘어질 뻔하였다. 나의 걸음이 거의 미끄러질 뻔하였다. 하나님을 따라가다가 세상으로 미끄러질 뻔했다라는 거예요. 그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것도요, 왜 악인들이 너무 잘 되면은 안 되잖아요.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뭐가 기본입니까? 권선징악. 예, 선을 권장하고 악을 무찌르는 거죠. 여러분, 그 어, 힘센 마동석이 나와가지고 악한 놈들을 이렇게 한 방씩 때리고 그러면 사람들이 너무 시원하니까 그 영화들을 많이 보는 거예요.
근데 선을 행하는 자들이 사실은 형통해야 되는데 이, 이 시청자들이 또 영화 보는 사람들이 보았을 때 악한 사람이 너무 잘 되면 아니 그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욕먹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악한 놈들이 잘 되는 것 같다가도 마지막엔 어떻게 해야 돼요? 망하고 착하고 그 선한 사람들이 잘 돼야 그 시청률이 올라가는 거죠. 근데 현실에서 보니까 이 현실에서는 악한 사람들이 더 잘 먹고 잘 살더라 라는 거예요. 그들이 형통한다라는 겁니다. 아삽이 그들이 부러워가지고 아 진짜 나도 그냥 나쁘게 살아볼까? 아 나도 이거 조금 그냥 정결하게 살지 말고 나도 조금 얕게 못되게 그렇게 한번 살아볼까? 라는 마음이 자기도 모르게 들었다는 겁니다. 도대체 악한 사람들이 얼마나 잘 살았길래, 악한 사람들이 얼마나 형통했길래 이렇게 부러워하는 걸까? 우리 시편 칠십삼 편 사 절 오 절을 개역 개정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그들은 죽을 때에도
그 힘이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이 아삽이 악한 자들을 부러워하는 이유가, 아니 이들은 보니까 힘이 너무 세, 권력이 너무 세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다 세상에서 고난받고 희노애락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은 고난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는 재앙도 내리지 않는 것 같은 거죠. 그리고 보니까 심지어 죽을 때도 뭐가 없이 죽는 것 같아요. 고통이 없이 평안하게 죽는 것 같아요. 죽을 때도 권세가 얼마나 많은지 그냥 장례식장 화환이 가득하고 많은 사람들이 문정성시를 이룰 정도로 죽을 때도 평안히 축복받으면서 고통 없이 죽는 것 같으니 부럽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우리 시편 칠십삼 편 육 절부터 구 절을 개역 개정으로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육 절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이들은 악한 사람들이 돈도 많고 잘 살아서 이들은 목, 목에다가 뭐를 두르고 다닌다는 거예요. 교만을 두르고 다니니 목이 뻣뻣한 거죠. 게다가 강포로 옷을 입는다는 거예요. 강포가 무슨 말인가 봤더니 매우 사납고 우악스럽다라는 말인 거예요.
다시 말해 무례하단 말이에요. 아나무인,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어른이든 아이든 어느 자든 상관없이 교만하고 거만하고 무례하고 억측스럽고 싸납고 싸가지 없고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아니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들은 이 눈이 솟아나온다는 거예요. 눈이. 왜 눈이 솟아나와요? 살이 쪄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살이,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살이 찌니까 눈이 튀어나올 것 같은 거죠. 너무 많이 먹어서. 그들은 소득이 마음, 마음의 소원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있으면 행복하시겠습니까? 어차피 줄 것도 아니니까 얘기해 보세요. 그럼 마음으로만 생각해 보세요. 아유, 난 이 정도만 있으면은 아이고 지금 일 안 하고 그냥 그냥 잘 먹고 잘 살겠다 라고 생각하는 금액보다 더 많이 번다는 거예요. 이들은 자기들의 소원보다, 마음으로 소원하는 금액보다 소득이 더 많으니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이 악한 사람들은 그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돈도 많고 능력도 많고 힘도 많고, 예? 그렇게 교만하니 사람들을 능욕하고 악한 말을 거침없이 하고 거만하게 말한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거만하게 말합니까? 자기보다 수준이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능욕하고 악하고 거만하게 그들에게 행동한다는 거예요. 그 영화 내부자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칠십삼 편에 나와 있는 악인이랑 너무 비슷해서 제가 포스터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 이제 언론계의 아주 오래된 편집국장, 그 다음에 또 정치계의 오래된 원로 정치인, 원로가 아니지, 현역에서도 이 대통령이 될 그 정치인, 재계에서도 나이가 많은 그 이 세 사람이 모여서 이제 잘 먹고 잘 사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나이가 많은 재계에 힘이 있는 회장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권력욕, 명예욕, 성욕, 이 욕망이 사람을 젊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정치인이 욕망이 적을수록 그만큼 행복할 것이라는 것은 대단한 개소리입니다. 권력을 잡아보지 못하고 혀로만 핥아본 사람들이 하는 수사가 다 그렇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언론계에서 이, 이, 그 사설을 쓰는 편집국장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차피 대중들은 개, 돼지입니다. 뭐하러 개, 돼지들한테 신경을 쓰시고 그러십니까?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것입니다.
지금 이 정치계에서 오래된 정치인, 이제 대통령이 되려고 그러는 사람과 재계에서 아주 부자인 기업 회장님, 그리고 언론인으로서 기자로서 오랫동안 살아왔던 그 편집국장이 이런 악한 소리를 하는데, 이런 놈들은 뭐 맞아 죽어야 돼요? 벼락 맞아 죽어야 되겠죠. 근데 영화에서는 벼락을 맞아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런 사람들이 더 잘 먹고 더 잘 사니 나도 그렇게 하면 잘 먹고 잘 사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꼭 시편 칠십삼 편의 팔 절 구 절 말씀과 같습니다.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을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들은 하늘이고 땅이고 그 혀로 그냥 다 이렇게 욕하고 거만하게 산다는 거예요. 이렇게 악한 자들은 악한 행동을 하면서도 악한 삶을 살면서도 못되게 살면서도 잘 먹고 잘 사는데, 이들은 평안하게 사는데 심지어 너무 행복하게 사는 것 같고 죽을 때도 평안하게 아주 그냥 영광스럽게 그렇게 죽는데 왜 하나님을 섬기는 나는 왜 이렇게 형통하지 못한가라고 이 시편 칠십삼 편을 쓴 아삽이 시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시가 무슨 시예요? 일 번 탄식시, 이 번 찬양시. 몇 번입니까? 탄식시를 쓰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 왜 악한 놈들이 이렇게 잘 먹고 잘 삽니까? 이 탄식시를 쓰면서 더 배가 아픈 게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여러분, 돈이 돈을 번다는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돈이 많은 사람이 돈을 더 버는 거예요. 이 악한 놈들은 평안하게 살 뿐만 아니라 재물은 일하지 하나도 그냥 계속 불어나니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아삽이 자기를 보니까 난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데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거룩하고 정결하게 사는데 나는 그러지 못함이 이거 화가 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시편 칠십삼 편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 절씩 우리말 성경으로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십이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불경한 사람들을 좀 보라. 세상에서 번영하며 부를 쌓는구나.
내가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해주시고 내가 손을 씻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하루 종일 병들어 있고 아침마다 <coughs> 불경한 사람들, 이 악한 자들은 날마다 번영하면서 부를 쌓고 있는데 나처럼 정결을 지키고 내가 죄에서 멀리 떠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게 헛일인가? 왜? 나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벌을 받고 있는 것처럼 하루 종일 병들어 있다는 거예요. 병들어 있는 내 육신과 내 이 힘이 없이 뭐 하나 권력이 없는 것 같은 나는 하나님도 잘 섬기고 내가 어, 내 마음도 정결하게 하고 악으로부터 멀리 떠났는데 왜 나는 아침마다 벌 받는 것처럼 왜 이런 삶을 사는가? 사실 그러니 이 아삽이 나도 그럼 악인들처럼 그렇게 살면 어떨까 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미끄러질 뻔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이 세상의 악한 놈들처럼 그 길을 따라갈 뻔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 탄식의 시에서 찬양의 시로 바뀝니다. 시편 칠십삼 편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십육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이해하려고 애쓰다가 너무 답답한 나머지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 그때서야 결론을 얻었습니다.
주께서는 정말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세워두셨고 멸망에 던지셨습니다.
그들이 멸망하는 게 얼마나 갑작스럽던지 그들이 공포에 완전히 휩쓸려 버렸습니다.
사실 아삽은 악인들의 삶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악을 벌해야지. 저 나쁜 짓 하면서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하나님이 벌해야지. 그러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인가? 라고 속상해 했는데 그들은 죽을 때도 평안히 죽고 한 번도 고난을 당하지 않아서 너무 속상해 있는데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어디로 갔다는 거예요. 너무 답답한 나머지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 그제서야 결론을 얻었다는 겁니다. 아삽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 답답함을 토로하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깨달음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이들을 어디에 세워놓으셨다는 거예요. 아주 미끄러운 곳에 세워놓으셔서 그들이 어디로 떨어지게? 멸망으로 떨어지게 하셨다는 겁니다. 악인들은 죽는 날까지 평안했을지 모릅니다. 돈 때문에 잘 먹고 잘 살고 떵떵거리고 살았을지 모르지만 그 세월은 백 년을 넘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은 그 백 년이고 그들이 미끄러져 멸망으로 떨어지는 것은 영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삽이 깨달았어요. 아, 이게 진리구나. 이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이구나. 이 백 년 동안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그렇게 교만하고 거만하고 떵떵거리고 잘 사는 것 같지만 사실 형통이라는 것은 그들에게 있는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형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거를 깨닫고 난 후에 아삽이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우리 시편 칠십삼 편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이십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괴롭고 내 창자가 뒤틀린 듯 아팠습니다.
내가 어리석고 무지했습니다. 내가 주 앞에서 짐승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항상 주와 함께 있습니다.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들어 주십니다. 주의 지혜로 나를 인도하시고 나중에 나를 영광스러운 곳으로. 아멘. 이 사실을 깨달은 후 아삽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이 마음이 괴롭고 뭐가 뒤틀릴 정도로 아팠다는 거예요. 창자가 뒤틀릴 정도로 아프고 창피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어리석고 무지한 자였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짐승 같았습니다. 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그는 너무나 부끄러웠던 거예요. 자기가 미끄러져서 그 악의 길로 세상으로 걸어갈 뻔했던, 그쪽으로 넘어질 뻔했던 그 자신이 부끄러웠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짐승 같은 자신과 누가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아삽은 하나님의 손을 잡지 않았지만 누가 아삽의 오른손을 잡아주셨습니까? 하나님이 그의 손을 잡아주셨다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을 잡았다 놓는 게 아니라 그는 하나님을 잡고 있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그의 오른손을 붙잡아 주시어 영광스러운 곳으로 데려가 주심을 이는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야 아삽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왔던 탄식이 변하여 뭘로 변하는 거예요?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가 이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을 찾았더니 하나님이 진리의 말씀으로 그에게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시어 더 이상 탄식하지 않고 탄식하던 그 삶이 찬양하고 감사하는 삶으로 변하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삽의 입에서는, 그 마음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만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을 우리말 개역개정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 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여 분기시다. 아멘. 이제 아삽은 하늘과 땅에서 왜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내 육체는 쇠약해지고 내 마음도 쇠약해지나 하나님이 내 반석이 되시고 하나님이 영원한 나의 상급이 되어주시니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가려고 했었고 하나님을 붙잡지 않고 마음속으로 악한 사람들의 형통을 부러워했던 짐승 같은 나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셨다는 그 사실을 알고 난 이후에 아삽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의 탄식이 찬양으로 변했던 것입니다. 우리 시편 칠십삼 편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을 개역 개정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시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즐거워하여 나의 찬송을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이제 아삽이 경고하는 거예요. 나도 악한 사람, <clears throat> 악한 사람들의 형통이 화가 나서 하나님을 떠나려고도 했습니다. 내가 그 악한 놈들처럼 살려고 미끄러질 뻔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한다는 것입니다. 라고 지금 아삽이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형통한 것 같지만, 이 땅에서는 평안한 것 같지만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는 결국 망할 것이고 멸망당할 것임을 이가 소리 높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는 한마디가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탄식을 찬양으로 바꿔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전능자이시며 그분이 우리와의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아, 우리 아버지이시잖아요. 그러니 아버지에게 얘기하기 얼마나 좋습니까? 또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이세요? 전지전능하신 분이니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다고요? 아니요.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지 않아도, 하나님을 붙잡지 않았을 때라도 하나님은 우리 오른손을 붙잡고 계셨다는 겁니다. 이 아삽이 세상으로 가고 싶어 할 때도, 짐승처럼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가장 큰 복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이제 하나님을 가까이 합시다. 이게 복입니다.
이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탄식이 찬양으로 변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그 탄식을 찬양으로 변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